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37장 1절부터입니다. 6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국가의 어려움을 당하여 애통하는 마음으로 주를 바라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과 또 새로운 역사의 시작을 허락하여 주시는 약속으로 말미암아 위로와 힘을 얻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주의 평강과 은혜가 차고 넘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이 성령 운동의 단계를 잘 보여주고 있는데, 잘 아시는 대로 바벨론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하여 성전을 다시, 예루살렘의 성전을 다시 세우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정치적으로 보나 거리상으로 보나 환경적으로 볼 때에 스스로는 예루살렘 성전을 회복하는 길은 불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스가랴서 4장 7절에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고레스를 정복한, 바벨론을 정복한 고레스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을 다시 재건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정말 자력으로는 불가능한 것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그 기적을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읽은 에스겔 37장에는 또 죽은 자가 살아나는 부활의 성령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른 뼈들이 가득한데 인자야, 이 뼈들이 살겠느냐라고 물으셨던 하나님, 선지자가 그것을 미처 예측할 수 없어서 주님이 아시리다라고 답변했을 때 풀어서 설명해 주시기를, 이 마른 뼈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기가 들어가서 그 뼈들이 살아나게 하라라고 말씀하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부활의 역사를 이렇게 미리 예언하신 것입니다. 또 그런가 하면 육체적인 죽음에서 부활할 뿐만 아니라 또 이스라엘이 국가적으로도 더 이상 희망을 상실한 완전 마른 뼈와 같이 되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국가적인 부활의 새 역사가 있을 것을 약속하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의 구원이 전인적인 구원인 것처럼 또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도 전인적인 부활로 다가오기를 바랍니다. 육체의 부활과 아울러서 모든 삶의 현장에서 죽을 것만 같은 절망 가운데서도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의 영적 부활의 능력의 역사가 우리 개인에게 또 교회에, 교계에 또 나라에도 이런 역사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성전을 재건할 때에 하나님의 성령의 기적이 아니면 안 되었고, 또 우리들이 장차 예수님 오실 때 부활하게 되는 것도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가능하지 않는 것인데, 그 중간에 보면 에스겔 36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죽은 신앙을 되살리시기 위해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율례를 지켜 행하게 하시는 순종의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본성을 거듭나게 하셔서 불순종하던 본성을 순종하는 본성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을 약속했습니다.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오늘 예수를 믿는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께서 거듭남을 통해서 또 성령 충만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순종하는 사람으로 바꿔주시는 것을 말합니다. 또 그런가 하면 에스겔 47장에는 곡과 마곡이 등장을 해서 이 지구상에 믿는 사람들의 마지막 전쟁을 끝마친 후에 펼쳐지는 천년왕국, 그 천년왕국 속에서 또한 그 성전의 모습이 47장에 잘 나와 있습니다. 4,000척에까지 이르는 성령 충만의 생수가 그 성전에 넘치고, 또 40장, 41장, 42장, 43장에 계속해서 성전의 구조, 영적 성전, 완성된 성전의 구조를 설명하시면서 그 절정에서는 47장에 1절부터 성전 문지방에서부터 성령이 생수가 흘러서 4,000척에까지 이르고, 그리고 그 생수를 중심으로 해서 생수의 강을 중심으로 해서 바다가 살아나고 그 속에 있는 물고기들이 살아나는 이런 놀라운 장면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47장에 성령 충만한 생수로 충만한 모습을 영적 성전으로도 볼 수도 있겠고, 또 아니면 천상의 영원한 천국의 성전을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특별히 거기에 나오는 강 좌우의 식물들과 또 강물들, 또 바닷물 속의 생물들이 살아나는 이런 모습을 볼 때는 천년왕국에서 있을 여러 가지 아름다운 모습들을 우리가 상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년왕국도 결국은 천국의 완전한 성전과 연결된 것이기 때문에 천년왕국이나 천국이나 낙원이나 천국이나 같은 개념으로 우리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성령 운동이 바벨론에서부터 해방할 때도 하나님의 성령의 기적이 스가랴 4장 7절에 성령의 도우심으로 기적이 일어날 것을 말씀하셨고, 에스겔 36장에 거역하던 백성들에게 성령이 임하여서 순종하는 사람으로 바꿔주시는 이 장면도 그렇고, 그 다음 이어서 육체의 부활을 말씀하는 37장에 생기가 들어가는 모습도 그렇습니다. 다 성령 운동의 진행 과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47장의 천년왕국 또는 하늘의 영원한 천국의 성령의 충만한 모습과 또는 천년왕국으로 상상되어지는 각종 생물들의 살아남, 각종 식물들, 달마다 열매 맺는 식물들과 바닷물 속의 모든 생물들을 사람들의 영혼으로 그렇게 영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또 문자적으로 그대로 받아들여서 이런 천년왕국에 있을 자연 만물들이 소생하는 성령의 생수로 말미암아 소생하는 아름다운 장면을 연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성령이 예수님 오시기 직전에 교회의 성령에 부음받으어서 사람들이 거듭나고 순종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이런 역사에서부터 육체의 부활과 또 천년왕국 또는 영원한 천국의 성령의 생수의 흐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성령님이 계속 흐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과거를 추적해서 올라가다 보면은 창세기 1장 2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도 하나님의 신이, 하나님의 성령이 수면에 운행하시니라고 하셨고, 또 사람을 창조하고 나셔서도 창세기 2장 7절에 사람의 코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기도 합니다. 이런 모습을 볼 때 성령님의 그 절대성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창조에도 성령님, 인간을 만드실 때도 인간의 존재에도 성령님, 그리고 또 우리가 거듭나고 순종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에서도 성령님의 역사, 육체의 부활에서도 성령님의 역사, 천년왕국이나 영원한 천국에서도 성령의 생수의 역사, 모든 것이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을 넘어 저 천국에 이르기까지 성령의 흐름이 계속 이어지는 것을 봅니다. 아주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 성령님은 예수님과 마찬가지로 성령님이 없이는 우리가 구원을 논할 수 없는, 예수의 십자가와 더불어 성령의 역사가 없이는 우리가 온전한 구원을 논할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요소인 것입니다. 누가복음 12장 10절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심을 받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만큼 성령의 위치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우리 나라가 지금 이렇게 절망 가운데 혼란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만, 인간적으로는 여러 가지를 기대해 보지만 엄밀히 말하면 수습이 불가할 정도로 나라가 혼란에 빠진 것 아닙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로 어렵고 힘들 때는 항상 근본으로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근본 중에 근본인 성령의 역사, 이것은 나라가 회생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보다도 성령님의 도우심과 역사하심, 이것이야말로 나라의 문제, 교계의 문제, 교회의 문제, 우리 가정의 문제, 내 자신의 복잡한 문제의 유일한 해결 방법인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지만 오직 하나님의 신으로만 되니라 하고 말씀하시며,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라고 말씀하신 이 스가랴 4장 7절에 이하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오직 성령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해답이 될 수 있다라는 그 절박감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절박한 심정으로 오로지 성령의 도우심만을 바라는 이것이야말로 문제 해결의 가장 핵심적인 최종적인 가치가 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성령님의 역할과 그 역사가 얼마나 중요한지 열 처녀 비유 가운데 미련한 다섯 처녀, 슬기로운 다섯 처녀를 구별하시면서 결국은 등잔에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다섯 처녀를 미련한 처녀라고 말씀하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쫓겨나는 모습으로 심판을 받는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누가 잘했느냐 못했느냐, 옳으냐 그르냐라는 문제보다도 성령이 있느냐 없느냐로 사람이 크게 구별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적으로 부분적으로 이것이 옳아 저것이 옳아 라는 흑백 논리에 파묻혀서 욥기와 같이 서로 다투고 옳고 그름을 논하기보다도 과연 내 안에 우리 안에 성령님이 거하시는가 아니면 성령을 벗어나 있는 위치에 있는가, 그 점에서부터 영적으로 먼저 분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성령님의 그 역사는, 성령님의 그 여부는 굉장히 절실하고 우리들에게 소중한 것입니다. 가장 소중한 가치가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의 선악과 이후 그래서 홍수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는 타락한 그 상황을 설명하시면서 창세기 6장 3절에 하나님의 신이 떠나셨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떠나면 그 이후부터는 인간의 모든 역사는 짐승과 같은 역사, 그들이 육체가 됨이니라. 고기 덩어리와 같이 짐승과 다를 바 없는 그런 상태에 나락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도덕적인 부패함, 윤리적인 타락, 죄악의 증폭 이런 것들은 불을 보듯 뻔한 것입니다. 얼마나 사람이 죄를 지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성령이 머무시느냐 또는 성령님이 떠나시느냐에 따라서 최악이 될 수도 있고 최선이 될 수도 있는 것인데, 창세기 6장 3절에서는 하나님의 성령이 떠나셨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홍수로 심판을 당해서 쓸어버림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 정도로 사람들이 최악의 상태에 빠지게 됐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안에서 성령님이 떠나신다면 나라는 존재는 부패하기 마련이고 죄악을 향하여 걷잡을 수 없이 타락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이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지키면서 율법주의자라고 말할 만큼 율법에 열심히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속에 성령의 역사가 없을 때는 겉으로는 율법을 지키면서도 속으로는 회칠한 무덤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순 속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리새인뿐만 아니라 오늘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여러분과 저도 성령의 감동과 역사와 인도하심이 없다고 한다면, 성령님과의 관계에 우리가 붙어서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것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의 지성이, 우리의 이성이, 우리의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이 오히려 우리를 더 교만하게 만들고 다른 사람과 끝없는 다툼과 반목과 질시와 미움으로 치달을 수밖에 없는 그런 위험이 따르는 것입니다.
내가 선하냐 선하지 않느냐, 내가 옳으냐 그르냐의 문제보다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가, 내가 성령님의 감동을 받고 있는가, 성령의 인도를 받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가의 차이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또 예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최상의 요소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가장 절박한 소원, 그것을 이루어드리는 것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장 간절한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것이 곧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데, 예수님의 가장 절박한 소원은 내가 이 땅에 불을 붙이러 왔는데 이 불이 붙었으면 더 이상 무엇을 원하겠느냐라고 말씀하며 어찌하든지 십자가의 피를 흘려서라도, 십자가에 죽어지는 죽음의 세례를 통해서라도, 십자가 고난의 세례를 통해서라도 우리를 성령으로 회복되게 해주시는 것이 예수님의 가장 절박한 소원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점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실 때뿐만 아니라 십자가를 지신 후 부활하셔서 하나님께로 올라가신 이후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가장 간절한 소원은 교회가, 성도가 이 성령의 불이 다시 붙게 되는 것을 주님이 바라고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무엇을 드려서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무엇으로 우리가 섬겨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할 때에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성령께 순종하며 사는 것, 그거 이상 가는 하나님에 대한 선물은 없을 것이고 예수님을 그거 이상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선물은 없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성령의 개입이 없다고 한다면, 성령의 내주하심과 역사하심과 감동하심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가 믿는다고 하지만 그 믿음은 전부 껍데기로 남게 되고 말 것입니다. 죽정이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 개입할 때만이, 성령의 생명력이 역사하실 때만이 우리의 믿음은 생명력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없이는 우리 믿음은 생명력을 잃어버리게 되고 껍데기 신앙 믿음이 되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솔직히 우리가 자신을 돌아볼 때에 내 믿음이 생동력이 넘치는 살아 움직이는 산돌 같은 믿음인지 아니면 형식적인 믿음에 머물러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잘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믿음에 강력한 생명력이 없이는 우리는 결국 껍데기 믿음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의 믿음의 그 모습을 진단하면서 어찌하든지 성령 충만을 받아서 내 믿음이 산돌 같은 믿음, 살아 움직이는 믿음, 무언가를 이루어내는 믿음, 돌파하고 전진하는 믿음, 성장하고 발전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로 날이면 날마다 더 가까이 나아가는 믿음으로 성장하기 위하여 우리는 성령 충만의 도움을 사모해야 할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을 때만이 우리는 율법을 완성할 수 있고 율법의 요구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회복된 것처럼 나라도 회복될 수가 있고 교회가 회복될 수가 있고 인간에게 생기를 불어넣어서 인간으로 만드신 것처럼 영적인 인간, 하나님 자녀로서의 성도로서의 인간으로 우리가 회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코에 생기의 부으심을 받을 때에 예수님 말처럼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라고 하신 말씀대로 성령 충만을 받을 때만이, 받아들일 때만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자녀로서의 참된 인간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13장 10절에 그래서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율법의 모든 기본 정신이 사랑이기 때문에 10가지 계명의 기본 정신이 다 사랑이기 때문에 그 사랑을 실천할 때는 율법이 완성된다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로마서 8장 4절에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함이라. 율법의 요구는 완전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쫓아 행할 때에 성령께 순종하며 따라가려고 할 때에 율법의 요구, 완전한 순종의 사람으로 우리가 그렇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완전한 믿음, 완전한 순종의 사람은 비록 내가 부족할지라도 성령을 쫓아 행하려고 하는 그 중심을 가질 때에 그 성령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완전에 대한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져서 우리는 완전한 의인, 완전한 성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노력해서가 아니라 윤리도덕적으로 율법적으로 내가 완전하게 지켜서가 아니라 성령을 따르려고 하는, 성령님께 순종하려고 하는, 성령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전한 의인으로 여겨주시고 율법의 요구대로 율법의 완전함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비결이죠. 예수의 십자가가 구원의 비결인 것처럼 성령님의 역사가 예수의 십자가로 말미암은 성령의 역사가 우리의 완전한 구원의 비결이고 우리들의 완전한 믿음의 비결이고 완전한 순종의 비결이고 완전한 의의 비결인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행할 때, 성령을 따르는 삶을 살 때, 그러므로 자의적 선, 자의적 의, 자기 옳음을 가지고 자기 주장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의, 예수님의 의, 성령님의 의를 따라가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의 구원과 영생의 희망은 오직 성령에 달려 있습니다. 완전과 완성의 유일한 비결도 성령입니다. 마귀 지옥 권세로부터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승리도 예수 십자가로 말미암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죽음도 예수를 죽음 가운데서 살리신 분은 예수 안에 거하시던 성령님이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동일한 성령을 받은 우리들도 우리가 죽었을 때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를 부활케 하실 것입니다. 죽음을 이기는 유일한 길이 성령님의 내주와 역사하심입니다. 이 험한 말세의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비결도 성령님의 도우심입니다. 죄를 이기고 유혹을 이기고 세상과 마귀를 이기는 유일한 통로도 성령님의 도우심입니다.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국가의 혼란함, 교회의 어지러움, 개인의 회생 가능성도 오로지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힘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도 되지 아니하나 오직 하나님의 신 성령으로만 되어지는 이 역사가 이 대한민국을 살리고 한국 교계를 살리고 우리 시온성을 살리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과 가정을 살리고 자녀를 살리는 원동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윗처럼 솔로몬처럼 승리하고 성취하는 비결도 오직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11장에 보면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라고 말씀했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셔서 예수님을 도우시되 여호와의 영으로 도우시고 지혜의 영으로 도우시고 총명의 영으로 도우시고 모략과 재능의 영으로 도우셔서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으로 도우셔서 예수님을 예수님 되게 하신 것처럼 오늘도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고 하나님의 참 자녀가 되게 하는 일에 있어서도 지혜의 영이시고 모략과 재능의 영이시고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때에 우리도 그렇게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최대의 선물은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최대의 선물은 성령 충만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서에 하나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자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의 십자가를 헛되이 받지 말고 또 주님이 주시는 성령을 헛되이 받지 말고 십자가를 확실하게 받으며 성령 충만을 확실하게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의 은혜의 선물을 흡족히 마시는 지혜로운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돈 버는 일, 무슨 이득을 얻는 일에만 최선을 다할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성령을 이른 비와 같이 늦은 비와 같이 장마비와 같이 흡족하게 마시기를 사모하면서 늘 성령 충만을 의지해야 되겠습니다. 부자가 되기 전에 열심히 직장생활하고 열심히 사업하고 열심히 삶을 살아가기 이전에 먼저 성령 충만 받는 일부터 챙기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시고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나라가 심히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절망을 해결하기 위하여 문제 해결의 최후 카드인 성령 충만으로 돌아가야 하겠습니다. 모든 전쟁, 모든 갈등, 모든 승리는 성령으로 말미암기 때문에 다윗처럼 성령으로 승리하기를, 솔로몬처럼 성령으로 성전을 짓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회복도 대한민국의 회복도 국민 저항권을 들먹이기 이전에 먼저 마른 뼈와 같은 이 나라, 이 민족의 형편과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성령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너희는 대언하여 이르기를 생기야 불어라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내용을 가르쳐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가 그 가르침대로 하나님의 성령의 생기여 이 민족에게 임하소서, 이 나라에 임하여 생기를 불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이 나라를 회복하는 오늘의 절망과 슬픔을 극복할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방법이고 가장 좋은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성령 충만을 사모하셔서 나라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또 경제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한국 교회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시온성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모든 생활의 문제가 아울러 해결되어지는 기적과 축복이 있으시기를, 승리와 최후의 완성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